뭔데 그래? 우와, 진짜 캤네, 진짜로. 몇 개 캤어? 몇 개 캤어? 몇 개야? 나 그쪽으로 한번 가봐도 돼? 안 캘게, 안 캘게. 알았어, 그냥 나 여기 있을게. 내가 이따 새벽 되면 부를게.
오케이, 생각으로 불러줘.
오케이, 헤라크로스 같이 잡자.
이거 다이아몬드 네 개나 나왔어.
네 개?
어.
야, 한 개만 나 줘라. 딱 한 개.
우리 이거 상점에 한번 얼마인지
상점에? 기다려봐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알겠어. 기다려봐.
세 개 정도에
어.
야, 너 어디 있냐, 지금?
아, 지금? 상점에.
상점이야?
어, 니가 찾아보랬잖아.
안 차고
아!
야, 비싸지, 다이아몬드.
어디지? 아, 나 기다려봐. 다이아몬드 못 찾았어, 아직.
아니, 위에 있어.
아, 위에 있어? 아, 또 아래에 있는 줄 알았네. 오백이네.
엄청 비싸지.
어.
그래서 한국 수가 없어. 다른 분들 있어도 이 다이아몬드는 안 돼. 이거 진짜. 근데 진짜 내가 몇 시간으로 막, 어, 몇 시간으로 내가, 어,
우와! 야, 루가루한 밤의 모습이다.
어?
루가루한 밤의 모습.
야, 티피, 티피, 야, 티피,
니가, 니가 해. 니가 해야지, 멍청아.
어?
니가 하는 거야, 멍청아, 티피는.
티피,
아, 니가 하는 거라고, 티피.
나 혼났다고.
아, 보냈어?
뭐야!
어, 그니까. 아까, 아까 뭘 했냐? 거기서?
오, 야, 너,
너, 너 잡아봐, 얘. 나 있어, 얘.
나 그런데 얘 죽어도 돼.
왜?
나 얘 진화 정도 두 마리나 만들었어.
그래? 진화 전 거를 왜 잡아? 그걸 왜 해?
아니, 아침에 진화시키면 아침에 아침에 보고 그거, 아무튼 그래.
결국은 잡았잖아, 아무튼.
어.
야, 노멀 주얼이다, 노멀 주얼.
어, 나 물의 돌이다. 야, 스킬 있는데, 나 스킬 있는데 때마침 잘 된다.
물의 돌? 어? 그래.
오케이.
타이가 힐? 갑자기 타이가 힐이 왔네?
야, 민호야.
어?
너 나중에 알을 키울 거니?
알?
어.
어. 아니, 피씨가 한 개 더 있긴 한데.
어, 뭐야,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아, 나 금강인지 알았네, 금강호.
그게 무슨 금과목이야.
아름다운 폭포를 보고, 알았어.
응. 나 지금 업그레이드 두 개 있어.
어?
업그레이드 두 개.
뭐라고?
업그레이드가 두 개 있어, 나 지금.
무슨 목소리인데?
그거, 그 폴리곤 업그레이드.
아, 어?
그리고, 그리고, 나 폴리곤 다리도 있다.
아, 그래? 아, 그거 피씨 만들 때 나온 게 아니야?
어. 너, 너도 나, 너도 나왔지 않았어?
나 못 본 것 같은데. 폴리곤.
한번 봐봐. 그 상자나 인벤토리에.
인벤토리에는 없어. 너 어디 있냐, 그런데?
나, 니가 와, 니가
타이가에 있냐? 아, 타이가에 아니네.
나 타이가야.
너 타이가야? 어디로 갔어?
어, 니 보인다. 니 앞에 지금 부부부 있지, 지금.
어.
그럼 니네, 그거. 그 상태에서 옆을 봐봐.
어?
아, 그, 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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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아.
보이지? 아, 나, 어, 야, 작은데 날 수 있냐. 아기야, 고생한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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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일로 와봐.
왜? 왜, 뭐 때문에 그래?
야, 이거 레이싱을 해.
뭐? 자, 잠시만!
레이싱을 하자.
새벽이야!
어?
지금이야, 지금 시, 시간은.
해결사. 토게키스 날 태워줘. 날 태워줘. 야, 메타그로스 처음에 만들고 만든다. 메타그로스 작아가지고 시야방이 안 열린다.
어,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시간이 안 돼. 아!
보스. 아, 보스 보고 해야지.
어,
아, 낮이 될라 그래, 이제. 아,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음, 아침,
안 돼!
응, 아침.
에, 뭐, 괜찮아. 뭐, 나 오늘 롱손을 잡을, 수- 롱손을 잡는 게 계획이니까.
그거, 너, 그거, 그 뭐, 뭐, 그 뭐더라?
뭐?
그거 있잖아, 그 전설.
응.
뭐, 진짜 껐어, 그거. 아니, 환상이야, 환상.
음.
그거 있잖아, 걔.
뭐?
걔 있잖아, 걔.
그게 뭔데, 그니까.
똑같은데 멋지고 검은색으로 된 거.
어?
어, 걔.
아니, 로켓단! 왜? 왜?
아니, 이거 와봐.
오케이, 티피 타볼게.
아니, 아니, 가까운 곳에 있어. 이게 안 탔어.
보냈어요.
안 받아주는데?
너 어딨어?
나 지금
도망쳐, 도망쳐봐, 도망쳐봐.
아, 내가 못 받았어.
왜? 누군데 그래?
세상이.